이번 시간에는 국가대표팀 선수들의 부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박사님, 이번에는 인물들이 좀 많은데 원래 이제 A매치를 해야 되는데 안 하게 됐잖아요. 그걸 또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게 부상을 너무 많이 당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부상이 막 쏟아졌죠.
네.
네.
그리고 우리도 얘기했지만 일단 손흥민 선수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손흥민 선수가 에이스인데다가 팀의 정신적 지주인데 2월 17일에 부상을 당했고 2월 20일 날 수술을 했잖아요.
네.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상태인 건가요?
지금 아직까지 어떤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이런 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뼈가 부러지고 수술을 해놓고 나서 뼈가 붙기 전에 이제 가골이라고 형성이 되는 건데, 가골이 형성되는 시점이 보통 한 6주 정도가 이제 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뼈가 잘 붙고 있냐 안 붙고 있냐를 판단하기에는 아직 조금 이른 시점이고, 한 6에서 8주 정도 되고 나면 이 가골 형성 단계, 형성 정도를 보고 이 고정을 풀고 어느 정도의 이제 재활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가골이라는 게 형성된 걸 보려면 엑스레이를 찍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검사가 필요한 건가요?
그렇죠. 엑스레이를 보통 2주에서 3주 간격으로 이제 계속해서 찍으면서 가골이 형성됐을 때 나오는 이 현상들이 있습니다.
네.
그걸 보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아, 그러면 이게 충분히 가골이 형성됐으면 이걸 풀고 뭐 100%는 아니더라도 뛰는 훈련 정도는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일단 고정을 해놓고 나면 팔꿈치가 굉장히 이제 관절 가동 범위가 줄기 때문에 일단 풀고 어느 정도 가골이 형성되고 나면 좀 여유 있게 그리고 어느 정도의 강도로 이 관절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그러면 이것 때문에 이게 고정돼 있어서 이 범위도 줄어들었으니까 이것부터 재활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1번은 그거부터 재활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요골이 잘 움직이도록, 그 다음에 수술해 놓은 부위에 유착이 된 것들을 풀어가면서 이제 통증을 없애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점차적으로 재활을 해나가게 됩니다. 딴 거보다 이 상체에 대한 재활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고정해 놓은 것들을 어느 정도 빨리 풀어야 이제 웨이트가 실릴 수가 있고, 상체가 좀 자유로워야 그 다음에 하체나 코어 운동도 같이 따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근데 제가 그때 손흥민 선수 영상을 찍고 많은 분들이 잘 봤다고 하면서 궁금해하는 게, 아니 이제 팔이 아프면 깁스하고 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묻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이게 말씀하시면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뛰고 다른 운동에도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이 기부스는 일단 룰에 의해서 딱딱한 것들은 할 수는 없습니다, 경기 중에.
네.
그리고 중요한 건 경기에 뛸 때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다시 넘어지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이게 완벽하지 않고 뭔가 고정한 상태에서 다시 넘어지게 되면 상상하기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네, 다시 큰 부상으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단지 아프고 안 아프고의 차이가 아니라 이게 충분히 붙지 않으면 또 다른 부상도 있을 수 있고 운동 능력도 떨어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이 완벽하게 정상인 상태에도 선수들이 경기에서 경기 간에 어떤 경기력의 이 차이들이 미세하게 있는 것들인 거죠. 근데 이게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다라고 하면 손흥민 선수가 보일 수 있는 100% 이상의 어떤 경기력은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고정을 하고 좀 아픈 채로 덜 나은 채로 뛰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굉장히 선수를 위해서는 바람직하지 않죠.
아, 그러면 지금 워낙 토트넘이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후반기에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하는 분들이 있는데, 박사님 보시기에는 시간상으로는 좀 어떤가요?
시간상으로 이제 8주가 지나게 되면 뭐 4월 21일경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복귀나 훈련 복귀를 결정을 한다라고 하면 과연 손흥민 선수가 8주를 쉬고 있다가 나머지 1, 2주 안에 몸을 정상 컨디션으로 만들어서 이제 경기 복귀할 수 있을 정도가 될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산술적으로도 가능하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몸이 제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 나와서 다시 부상 가능성도 큰 상황이니 그냥 시즌은 그냥 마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이번 시즌은 그냥 이 상태로 재활을 해나가면서 이제 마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만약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 마지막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한 30분 정도 미만으로 교체로 나와서 뭐 감각을 좀 익히는 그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 지금 A매치 기간이 이제 밀려서 이제 6월에 이제 경기를 하기로 지금 상태는 돼 있는데, 그 당시 그때가 되면 경기력에는 문제가 없이 준비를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경기 실전 감각이 좀 떨어질 우려는 있겠지만 뭐 부상 때문에 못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정말 부상 관리를 좀 잘해서 A매치 때는 보기를 좀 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상 선수가 또 있습니다. 이 권창훈 선수가 지난 2월 22일 프라이부르크전에 출전했다가 부상을 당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떤 기사에 보면 햄스트링이다. 어떤 기사에 보면 그냥 허벅지 부상이다. 심지어 근육 수축 부상이다. 제가 이런 글까지 읽었는데 도대체 정확한 진단명은 뭔가요?
네, 권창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우측 대퇴사두근의 파열, 손상이다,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뒷근육이 아니라 앞근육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아, 제가 요즘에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풍어를 좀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 부상은 어느 정도의 회복 기간이 걸리나요?
뭐 직접 그 통화나 이런 걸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관계자들의 말을 빌리면 한 3월 중순 이후 혹은 3월 말 정도면 이제 충분히 경기에 출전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햄스트링보다는 부상이 좀 경증인 건가요? 아니면 거의 비슷한 부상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햄스트링하고 직접적인 비교는 사실은 어려운데 햄스트링보다는 대퇴사두근이 좀 회복 속도가 빠른 편이죠.
네. 아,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권창훈 선수는 한 3월 중순 정도에는 복귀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당연히 시즌 아웃은 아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시즌 아웃은 아닙니다. 확실히.
그러면 권창훈 선수는 3월 중순 혹은 이제 4월에 나와서 몸을 충분히 만든 상황에서 A매치에 합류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아마 이 방송을 보면 김학범 감독이 상당히 기뻐할 것 같습니다. 사실 <laughs> 지금 이제 뭐 도쿄올림픽이 한다 안 한다 이제 말이 많지만, 어쨌든 이 도쿄올림픽의 와일드 카드로 가장 쓰고 싶은 선수가 권창훈이라는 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그때까지는 뭐 컨디션은 전혀 문제 없겠죠?
네. 그렇죠. 네. 크게 문제가 없고 계획대로 뭐 3월 말 정도만 충분히 복귀를 하더라도 잔여 리그 경기를 충분히 치르고 그 다음에 이제 복귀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김학범 감독이 잘 보셨을 거라고 믿고요. 이 다음 선수로 넘어가 보면, 지금 그 김영권 선수가 어깨 탈구 부상을 당해서 저희가 지난 방송 때 바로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의 이제 어깨 부상을 얘기했는데, 우측 어깨가 3월 3일 훈련 중에 부상을 당했어요.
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처음 빠진 거더라고요.
네, 그래서 언론에 나온 거는 한 3, 4주 정도 아웃으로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는 있는데, 우리가 앞서 아다마 선수 케이스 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처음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하는 오늘까지도 보조기를 착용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경증이라고 보여지진 않고요.
네.
일단 탈구가 됐고 처음에 빠진 그런 어떤 탈구기 때문에 충분히 치료를 한다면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치료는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다만 이 한 3, 4주 정도 이제 지나게 되면은 어깨 탈구 부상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 통증이 줄고 움직임이라든지 뭐 어느 정도의 활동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경기에 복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하지만 재탈구에 대한 우려를 생각을 한다면 조금 더 이제 길게 보고 좀 장기적으로 관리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 빠졌으니까 통증도 심하고 말씀하신 대로 뛸 수는 있지만 재탈구가 될 수 있으니까 재활을 충분히 하는 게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되면 3월 3일 날 부상을 되는 3개월이면 A매치에 나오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laughs> 원칙적으로는 그렇다는 말씀이고요. 뭐 선수들이 워낙에 이제 기본적인 근육이나 근력들이 있고, 그다음에 또 회복 속도들이 빠르기 때문에 최소한 3, 4주는 아닐 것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관계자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clearing을 하다가 그 그라운드가 미끄러워서 넘어져서 스스로 넘어지면서 탈구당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림이 잘 안 그려지거든요.
네.
어떤 상태로 넘어진 겁니까?
뭐 clearing을 한 다음에 이제 킥을 오른발로 킥을 했으면 하고 넘어졌으니까 아마 손을 뒤로 짚으면서 이 상태로 넘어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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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김영권 선수는 왼발잡이인데 그 오른발이
아, 왼발잡이인가요? <laughs>
오른팔이 빠진 걸 보면 오른발로 찼을 가능성도 있네요.
그렇죠. 오른발로 찼을 가능성도 있죠.
알겠습니다. 김영권 선수도 어쨌든 수비 핵으로 계속해서 이제 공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깨가 빠졌다고 해가지고 저도 갑자기 아다마 트라오레가 생각나긴 했는데 여튼 그 대표팀이 될 때까지는, 대표팀 경기가 될 때까지는 잘해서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끝내면 좋겠지만 부상 소식이 더 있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3월 5일에 그 오스트리아 컵 대회 경기 도중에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건 정확하게 햄스트링 부상이 맞는 건가요?
아, 네. 황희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왼쪽 햄스트링 파열이 맞습니다. 맞고, 구단에서 공식적으로 부상 업데이트를 해준 그 파일을 보면은 그 햄스트링 파열로 한 4주 정도 아웃이 예상이 된다. 이런 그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햄스트링의 부분 파열이고 어느 정도 뭐 심하지는 않은 그런 정도의 어떤 부분 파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부분 파열이기 때문에 한 3, 4주 정도면은 그라운드에 복귀할 수 있을 정도의 부상이다.
네.
그러면 뭐 황희찬 선수도 어쨌든 간에 뭐 시즌 아웃은 아닌 거고 시즌 또 후반기에는 나와서 경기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시간은 있겠네요.
그렇죠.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황희찬 선수가 올 시즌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국가대표팀에서도 어떤 모습을 보인지 궁금했는데 아마 그런 우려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선수인데 저도 이게 가장 궁금했어요. 구성윤 선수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3월 8일 진단 후에 지금 치료 중이라고 하거든요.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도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말 그대로 이 갑상선의 기능이 비이상적으로 높아져서 갑상선 호르몬이 이제 과다 분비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오히려 기능이 워낙 높아져서 문제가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이게 어떤 증상이길래 이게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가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되면 굉장히 이제 피로감이 높게 되고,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도 이제 가슴이 두근두근하는 현상이 생기고, 그 다음에 또 안절부절 못하는 그런 현상이 좀 일어나죠.
아, 네.
그리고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러운 이제 체중 감소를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갑상선 기능이 굉장히 오랫동안 항진이 되다 보면 이제 안구가 이렇게 돌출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오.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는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되나요?
치료는 간단하죠. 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이제 정상화시키는 그런 어떤 치료제를 복용을 하면 이제 되는데, 대신에 그 사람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언제 어떻게 이제 정상화가 될지는 좀 더 치료 과정을 지켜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지금까지 다뤘던 부상은 다치면 뭐 3주, 4주 아웃이다. 뭐 어깨 <laughs> 빠지면 3개월 정도 쉬는 것이 좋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복귀 시점을 가늠하기가 정말 어렵겠네요.
네, 일단 호르몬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느끼는 피로감이라든지 다른 동반된 증상들이 정상적으로 돌아올 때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가벼운 운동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안정적으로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유지가 되어야지 되기 때문에 섣불리 언제까지 됩니다 이렇게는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들어보니까 상당히 복잡한데 이게 그래도 이제 근육 부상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이걸 무시하고 치료 없이 그냥 뛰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그냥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가만히 휴식 상태에서도 이제 심장이 빨리 뛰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태를 무시하고 계속 운동을 하게 되면 같은 강도의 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피로가 너무너무 몰려오는 그런 상태가 될 것이고, 일단 회복이 잘 안 되겠죠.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심장 자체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갈 수가 있습니다. 원래에도 빠른 심장 박동을 운동을 하게 되면 더 배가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에너지 소모를 증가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 운동을 고강도로 계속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반복적으로 이 에너지 소모량이 너무 과도해져서 체중 감소는 물론이고 근육의 소실까지도 올 수 있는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충분한 치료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듣다 보니까 일종의 이게 자동차로 생각하면 시내 주행하는데 뭐 터보 모드로 계속 걸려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이게 계속해서 높은 상태에 부하 걸리고 기름을 많이 먹고 있다, 뭐 일종의 흥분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이제 대사적인 어떤 그런 과항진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보니까 보면 볼수록 구성윤 선수가 좀 빨리 회복했으면 좋겠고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구성윤 선수도 6월에 A매치가 할 때까지는 복귀해서 팬들에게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하다 보니까 상당히 길어졌는데 박사님 이번에도 아름답게 한번 마무리하시죠.
과학 없인
축구 없다. 감사합니다.